나도 나이를 먹긴 먹는구나. 눈가에 잔주름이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어? 누구세요?
택배인가? 뭐 시킨 거 없는데? 웬 택배? 시킨 게 없는데? 신호가 보냈네? 어? 이거 그때 내가 갖고 싶다고 했던 거 안나플러스 신제품이잖아. 뭐야, 그때 안 사준다더니 집으로 택배를 시켰어. 너 진짜 열심히 발라야지. 여러분, 눈가 주름은 20살이 되자마자 미리미리 예방하라는 말이 있죠. 눈 밑에 그런 큰 주름은 아니더라도 그 자글자글한 잔주름에는 효과를 보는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바로 이 안나플러스 신제품 유기농 아이에센스 제품으로 밤낮으로 관리를 해줬었는데요.
정말 변화가 눈으로 보였습니다.
이럴 게 아니라 다 같이 함께 보시죠. 날짜는 8월 21일입니다.
눈 밑 잔주름까지 여러분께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자.
지금 현재 제 눈 상태입니다.
진짜 놀랍지 않나요? 그리고 저는 또 피부가 굉장히 민감성인데요.
유기농 화장품은
천연 유래 성분이 100%, 유기농 성분이 95% 이상이 되어야만 이 유기농 화장품이라는 명칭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고로 합성 화학 성분이 0. 유기농 화장품은 엄격한 유기농 기관의 인증을 거쳐야 되는데요. 세계적인 권위의 유기농 인증기관의 심사를 거쳐 탄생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역시 믿고 쓰는 안나플러스.
이렇게 소량만 발라도 얇고 촉촉하게 발리기 때문에 낮에도 밤에도 눈가를 관리할 수가 있어요. 유해물질 검출 논란이 많은 요즘 피부에 바르는 건 정말 꼼꼼하게 따져보고 사용하시고요. 눈가 잔주름으로 고민이신 분들 안나플러스의 유기농 슈퍼푸드 그린 아이에센스로
눈매 관리도 시작해주세요.